우리 산이 닭장 가까이 와서 닭털을 주워 먹고 있는 산이 완전히 거지가 됐네. 이런 닭털을 왜 먹어? 자, 그러자 우리 병아리 대장 순놈이 와서 너 뭐야? 이 뭐, 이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왜 우리 집 주변에서 얼씬거리지? 너 내가 한번 찍어볼까? 어, 병아리라고 그래도 굳세게 지키네. 다른 놈들은 다 도망가는데 숫병아리가 굳세게 버티고 있어요. 자, 산이와 우리 순놈과 한번 대, 한번 붙어볼까요? 아, 한번 해봐. 이야, 한번, 한번 붙어봐라. 자, 누가 이길까? 산이가 이길까? 우리 순놈 대장이 이길까? 이야, 역시 장딱 갑 이름값 한다. 너는 대장 자격이 있어. 암놈 다섯 놈을 지켜줄 수 있다. 다른 놈은 다 도망가고 다 이렇게 다, 다 도망가고 우리 쪽으로 다 도망가는데 이 장딱이라고 딱 버티고 있어. 요거를 어떻게 쫓아버리지? 이거, 이거, 이거 하얀 놈이 뭐 와가지고 우리 울타리 와서 우리 털이나 먹고 이거 어떤 거지가 와서 이러지? <laughs> 야, 산이, 야, 진도 쪽팔리지 않나? 이 새끼야. <laughs> 예, 이 산이 너 <laughs> 이거 도망가네. 야, 산이 패. 산이 도망갔습니다. 병아리 호텔. 이 병아리들 많이 갔지, 이거. 순놈이고 한 마리. 저기에 암탉 다섯 마리. 언제쯤이나 알을 낳을까? 한 달만 있으면 알을 낳으려나. 크기는 많이, 크기는 다 크는데 나이가 돼야 이것도 알을 낳는가 봐요. 이 산으로 올라가라고 해도 잘 안 올라가네, 애들이. 좀 멍청한 것 같아요, 이 녀석들이. 활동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고추 심은 지가 지금 한참 됐는데 왜 이렇게 고추가 못 크는지 모르겠네. 이 녀석은 벌써 마탱이가 가버렸네. 왜 그런 거야, 이거. 자, 고추도 열렸지. 크지도 않은 게 벌써 열려버렸네.
일반 호박 두 개. 이 호박을 이 나무로 올려서 저 병아리 지붕까지 끌고 가려고. 토마토도 이제 꽃이 피어서 달릴 준비를 하고, 방울토마토는 열렸어요. <laughs> 방울토마토는 금방 따먹을 수 있겠는데, 부지깽이 나무도 잘 크고 있고요. 토마토, 오이, 오이를 너무 촘촘히 심었는데 한 줄기만 키울 거니까 뭐. 여기는 참외밭, 참외 스물한 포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외 이제 첫 어미순 잘라주고 이제 아들 세 놈 키울 겁니다. 아들 세 놈 한 열다섯, 열일곱 마리 키워서 손자손에서 참외 두 개씩 열리게 쫙. 그리고 여기에도 일반 수박 하나, 요 놈을 이 돌 쪽으로 쫙 퍼뜨리려고. 여기에도 토마토가 몇 개 있고요. 일반 수박 두 개. 이놈들도 이쪽 이 넓은 모이 밭 있는 대로 여기를 이쪽으로 초토화시키고 이쪽으로 올려야지. 수박밭에 수박이 잘 크고 있습니다. 애플 수박 열 개. 열 개에서 애플 수박, 음, 백 개는 따야지, 백 개. 과연 딸 수 있을까? 잘 갖고서 한번 따보자. 일반 수박 이쪽에 두 개. 아, 이것도 일반 수박 한, 하나에서 다섯 개씩 열 개는 따야지. 지금 첫 번째 적심을 하고 아들 세 개 키우고 있습니다. 수술 후 두 시간 지났는데도 침만 길길 흘리고 있네.
저는 답답한 심정이죠.
화장실은 밖에서 아니 훤히 들여다 보일 정도로 편의시설도 불편하기 짝이 없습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요트가 드나드는 항 입구입니다. 요트 경기장의 평균 수심은 오에서 육 미터 수준인데 제 뒤로 보이는 곳은 십수년 동안 토사가 쌓여 수심이 일 미터 수준에 불과해 운항지의 안내문까지 붙었습니다. 실제로 최근 열린 국제 요트 대회에선 일본 선박이 토사에 걸려 위험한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부산시는 요트 경기장 재개발을 핑계로
우리 산이 멍 때리는 시간. 무슨 생각하고 있어? 몽이 생각하냐? 얼룩이 생각하냐?
산이 멍멍. 유정란을 먹기 위해 키우는 병아리들 여섯 마리. 여섯 마리 가지면은 하루에 네 개는 낳겠지, 알을. 네 개, 세 개, 네 개. 그러면 유정란을 매일같이 먹을 수 있음. 저 위로 올라가서 풀을 뜯고 해야 되는데, 또 이렇게 바보 같은지 몰라. 여기밖에 몰라. 얘들아, 위로 좀 올라가 봐. 그러면 저 산에까지 다 올라갈 수 있어. 저 울타리도 열어줄 거야, 네가 위에 올라가면. 몇 마리냐, 음, 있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있었는데? 예. 얼른 가, 왜? 우리 산이하고 놀아, 놀게 괜찮아. 얼른 가. <laughs> 음, 지 새끼한테 접근하지 못하게. 참, 얼른 가. 이 새끼들이 자꾸 도로가에서 나가니까 위험한데. 산이 가서 놀아줘, 새끼들하고. 응? 얼른 이 새끼들하고 놀아줘라.
올라와. 아니, 너 그네 올라와라.
아니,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이리 와. 사나, 이리 와.
<laughs> 겁쟁이다. 아이고, 겁쟁이. 야, 이리 올라와 봐. 이리 올라와. 여기로 올라와. 여기로 올라와.
아니, 이리 와.
응, 이리 올라와. 싫은 거야, 이제. 아까 먹으려고.
안 그래도 멀미나 죽겠는데.
<laughs> 자, 닭이, 닭 있는데 한번 가봐. 산이 닭 있는데 가봐. 닭이 한 마리가 돌아다니고 있어. 공원에서 웬 닭이냐? 응? 편의점에서 키우는 닭인가 봐.
어, 여기 주차장 있네.
응. 이 호숫가에 이렇게 공원 해놓은 거야, 이제. 여기는 노을공원. 오, 멋져요. 스톱!
가자.
진주 진양호 공원에 왔습니다. 월요일이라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우리들만의 산책.
아무도 없는 건 아니지.
뭐 어쩌다 한 사람 피는 거.
가, 얼른 가자. 가자, 아빠 올 거야.
가야 돼.